눈 왔네. 별로 안 춥다. 원래 눈 많이 온 날은 별로 안 추워. 지금 여섯 시 오십오 분 연습실에 갑니다. 아이고, <laughs> 미끄러졌어. 연습하러 왔어요. <laughs> 콩쿨 끝났는데 왜 연습하냐고요? 왜 그럴까요?
다 좋아요.
<laughs> 이번에 참 잘했는데 어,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또 나가면 나갈수록 조금씩 성장하는 게 보여서 어, 경험 쌓을 겸 또 한번 나가보려고 아빠가 접수했어요. 이번 주 일주일 남았어요.
아, 진짜.
<laughs> 저는 출근 준비를 다 마치고 나왔어요. 아이 한옥 연습시키고 연습시키고 오늘은 음, 아이를 할머니 집에 데려다 놓고 출근을 하려고요.
딱 십 분만 하고.
자, 연습해볼까요?
아, 싫어요.
한옥. 자, 기본이 실력이다.
안 돼요.
어때? <laughs>
싫어요.
다 써가지고 안 나와.
다 줘가지고 안 나와.
해볼까요? 한 발 입고 칠까? 그냥?
그래, 너무 추워.
응. 조금 둔하긴 하겠는데 좀 둔해도 지금 너무 추우니까.
그래서 오랜만에 피아노 치네. <laughs>
어제 하루 쉬었다고 오랜만인 것 같아, 그치?
응.
응. 왜 웃어? 왼손 조금 더 움직여볼까? 왼손이, 왼손이 봐봐. 이렇게 되지?
어.
이렇게 말고 긴 음표가 나올 때 다른 손가락을 같이 붙어서 가지 말고 같이 붙어 가지 말고 따단 벌어져줘, 벌려줘. 어? 손가락 많이 움직여줘. 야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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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 손가락을 손가락을 빠 어? 야빠빠 빠디다디다디다. 봐봐. 이 음 하나를 칠 때는 나머지 분리시켜주고, 응? 이 하나 칠 때 나머지 음 분리시켜주고, 응? 이렇게 같이 같이 가지 말고 이렇게 무슨 음을 치고 있는지 육안으로 눈으로 확실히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분리시켜서 연습해야 돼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아, 여기 움직여. 띠라람 여기 빰 빰 빰 띠라람 솔 솔. 보세요. 네.
어, 까먹었다 다.
다시 해봐. <laughs> 아까 보고 해봐. 이 그래.
방금 여기 할 때 그 우리 천, 천둥 튀는 것 같았어.
<laughs> 옥타브가 안 닿지?
그거 소리가 뭉쳐가지고.
옥타브가 안 닿아? 어. 바꾸고.
응.
그래, 지금처럼. 그래, 지금 더 깊게.
아이, 아이고.
손이 안 닿아. 어, 여기까지 하자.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가자.
아싸. 아싸. 엄마, 혹시 냥코대장님이랑 게임 알아?
알지?
그거 맨날 내가, 내가 하는 거.
<laughs>
설명하자면은, 고양이 캐릭터 소환해가지고 성을 부시는 게임이거든.
음. 고양이를 뭐 한다고?
고양이, 고양이 캐릭터를 소환해서 성을 부시는 그런 게임이거든.
응.
있어. 우주편에 일 장 있어, 삼 장 있어.
어.
그런데 달이 맨 끝이야.
달? 아, 입술 바르는 걸 안 갖고 왔네.
그, 그렇게 되면 그 드래곤이 죽고 성을 부시면은 제 삼 장 클리어 완료야.
왜 없지? 여기 그거는.
그리고 삼 장 클리어하면 고양이 무트라는 이엑스 캐, 캐릭터를 줘.
응?
이엑스 캐, 캐릭터를 줘.
이엑스 캐릭터가 뭐야?
그거 뭐 스테이지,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거나 그러면은 보상으로 주는 게 있거든.
어.
근데 삼 장에서는 고양이 무트를 줘.
아니라 시트 틀어.
후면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.
어? 춥잖아. 하는 거야? 그게 그래서?
좋아.
좋아? 어.
어.
아, 눈 와가지고. 사람들 미끄러질까봐 종종 걸음으로 걷네.
아, 엄마 근데 제 삼 장 달에 드래곤이 약점이 약, 약, 약점이 뭔 줄 알아?
약점? 계속 게임 얘기. <laughs>
그래서 또 이름 내가 스페인까지 갔거든? 근데 우주편은 또 악마 속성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달까지 했는데 드디어 우주편 일 장 클리어를 마무리했다. 뭐 불타는 우주편 일 장을 보고 마시멜로 구웠다. 음, 맛있어라. 뭐, 뭐 이런 거 나오거든. 그래가지고 거기 했는데 거기서 한 1시간 반 넘게 해서 깼어.
콩쿨 끝나고 토요일하고 어제까지 다니엘이 하고 싶은 게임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허락해줬거든요. 그랬더니 진짜 하루 종일 하더라고요. <laughs>
막 도깨비 방방이 들고 막 휘, 휘두르는 거야. 그리고 이거 그 뭐지? 메라란이라는 울시리가 있거든.
오늘은 왜 다니엘을 할머니 집에 두고 가냐면요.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. <laughs>
아, 엄마 반, 반, 반찬을 사놨어야지.
점심을 해놓고 가야 되는데
어제 엄마, 엄마 점심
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엄마가 이따 일 끝나고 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
예?
장을 좀 보고 내일은 집에 있어야지. 오늘만 할머니 집에서 오늘만 할머니 집에서.